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픈소스를 활용하여 JavaScript를 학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픈소스 공부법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봤습니다. 오픈소스를 통한 학습은 정말 좋다. 오픈소스 버그들을 fix하자. 하지만 프로그래밍 공부를 막 시작한 사람들에게 오픈소스 bug fix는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직접 하실 수 있는 오픈소스를 통한 학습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Bug fix뿐만 아니라 오픈소스를 사용하고 질문하는 것도 모두 오픈소스 참여 방법입니다. 추천드리는 방법은 웹 익스텐션 샘플 코드를 하나씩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Extension은 브라우저를 더욱 잘 활용하기 위한 확장 기능을 말하는데요. 익스텐션 샘플 코드 길이는 길지 않습니다. 또한 코드 변경에 대해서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익스텐션 샘플 코드를 분석하는 것은 API 문서를 보는 힘과 웹 지식들을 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픈소스 학습을 통한 목표는 세 가지입니다. JavaScript와 친해지기, 즉 JavaScript 학습의 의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웹 배경 지식 쌓기, 그리고 오픈소스와 친구가 되는 것이죠. 오픈소스를 분석하면서 자신이 만들어 보고 싶은 것이 생길 겁니다. 그럼 branch를 만들어서 직접 수정 개발도 해보고 실제 코드를 보면서 학습을 하는 것이죠. 말은 조금 거창해 보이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용할 코드는 파이어폭스 기반이기에 파이어폭스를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구글에 가셔서 파이어폭스 extension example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GitHub 링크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URL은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repository를 clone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git clone을 사용해 보게 됩니다. Clone은 말 그대로 지금의 repository를 우리의 컴퓨터로 복사를 하게 됩니다. 그럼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소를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git bash를 열어주세요. 원하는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Git clone 그리고 복사하신 이 URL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드를 우리의 에디터 tool에 추가해 주세요. 기능별로 많은 샘플 코드가 존재하는데요. 이 샘플 코드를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에디터 tool에 프로젝트를 넣어주셨으면 다음으로 브라우저로 가셔서 about debugging 이라고 입력해주세요. 샘플 코드에 대한 extension을 load하기 위한 작업인데요. 현재 페이지로 들어와 주셨으면 이렇게 들어오셔서 임시 부가기능 load 버튼을 눌러주시고 extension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준비가 끝났습니다. 익스텐션 분석을 앞서 한 가지 알고 있으셔야 될 것은 manifest JSON 파일입니다. 이 manifest JSON 파일은 설정 파일입니다. 각각의 항목들은 정해진 규칙입니다. manifest 버전, name, 그리고 버전, 이 세 가지는 꼭 작성이 되어야 하는 항목이고 나머지는 필요에 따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manifest 파일은 익스텐션의 필수 파일이고요. 현재 설정으로는 borderify js를 사용하고 mozilla.org 내에서만 이 익스텐션이 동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manifest 파일은 설정 파일이기 때문에 정해진 규칙에 따라 작성하기 때문에 어려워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으로 연결된 JavaScript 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자리를 빨간색 5픽셀로 변경한다는 코드 내용이 있네요. 이 코드를 이해하고 브라우저에서 직접 확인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럼 mozilla.org 내에서만 동작을 하기 때문에 해당 URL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자리가 빨간색으로 변경이 되어 있지요. 코드를 보면서 아, document body style 이렇게 코드를 사용을 해서 스타일을 변경을 하는구나 라고 학습을 하시는 겁니다. 물론 분석하시다 보면 모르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 내용도 모르신다 라고 하신다면 검색을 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 object style border 해가지고 이런 포맷으로 스타일을 변경을 하는구나 라고 말이죠. 이러한 방법으로 샘플 코드들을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하시는 겁니다. 꾸준히 분석을 하시다 보면 돌아봤을 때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픈소스를 통한 JavaScript 학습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